즐겁게 즐겁게 불장난 한번 해보자. <laughs> 앉으셔도 돼. 아유 괜찮아.
오늘 밤에
아무 고마워 언니. 일정도 다시세요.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뚜뚜뚜뚜. 이 밤이 무서워 당신 내 곁에 좀더 머물러줘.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사랑이 뭐냐고 물으시면 나의 대답은 말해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너랑 나랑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뚜뚜뚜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아, 요즘에는 그 해달라는 노래 중에 나는 오늘 들어가서 또 그거 배워야 돼. 그 홍진영의 뭐 잘 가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 가라? 오빠 생긴 거는 70년대인데. 다시 한번 여기 내 마이크 안 될게 그냥 해봐. 잘 가라. 잘 가라. 뭔 말인지 가긴 어디 가요? 씨. <laughs> 가긴 어디 가. 말만 시키면 가지. 우리 포천분들 가시게? 응. 엄마도 가시게? 응. 이제, 손 많이 따뜻해졌다, 우리 엄마. 저 건강이 좀 많이 좋아지셨나 보다. 그러면, 아이고, 악수만 하고 있어요. 하여튼 우리 또 고향 가까운 데서 오셨는데, 조심해서, 어? 아, 아까 한 번 안 왔다. 아, 잠 못 잔다 또. 응. 먼 훗날. 먼 훗날. 저기 허용모자 쓴 양반이 신청한 거예요. 저기는 파주에서 왔어요. 예, 예, 조심해서 가시고. 먼 훗날이 괜찮았는가 보다. 최완규의 먼 훗날. 먼 훗날이라는 노래가 김희성 씨 노래도 있는데, 또 김희성 씨는 좀 약간 빠른 템포고, 최완규 씨 거는 조금 느린 템포고. 또 듣고 싶은 노래, 나 아무것도 안 팔잖아. 좋아하는 노래 없어? 너는 어떻게 반밖에 모르냐? 그래 불렀어 내가. <laughs> 꽃길을 불렀어. <laughs> 그러면 요번엔 저 사랑참을 한번 불러보자. 사랑참. 그 노래도 괜찮은데 한번 불러보고 또 신청하시는 노래 있으면 아는 노래 있으면 또 해드리고. 우리 언니들은 좋아하는 거 없어? 아유, 그냥 가셔도 돼요. 뭘 그럼. 그니까 아유, 그냥 하는 소리인 건 알지 언니. 돈 좋아해. 언니들은 뭐 좋아해? 뭐 좋아해? 어? 사랑 거? <laughs> 알았어, 해줄게. 저 사랑참, 그 다음에 사랑꺼. <laughs> 제목도 비슷하다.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사랑이 무엇인가, 다가가면 더더욱 싫은 사랑 참 그리워.
보일 듯 보이지 않니 사랑이 너무 아파서 싫은 것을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해 괜찮아요. 힘들면 참아요. 사랑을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참을만해 괜찮아요. 힘들면 참아요. 사랑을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껌 갑니다. 껌.